둥근 호박은 반 갈라 두툼하게 지그재그로 잘라주세요. 둥근 호박에 부서지지 않도록 새우젓 1큰술과 액젓 1큰술로 절여주세요. 팬에 식용유와 들기름 1큰술씩 두르고 호박과 마늘 넣어 1분 정도 볶아주세요. 살짝 볶아지면 국멸치와 양파, 고추, 된장 반 큰술, 설탕 반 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국간장 반 큰술, 물 300ml 넣고 끓여주세요. 끓으면 뚜껑 닫지 않고 뭉근하게 끓여주세요. 푹 끓여 국물이 약간 줄어들면 대파 넣어 완성합니다. 구수하고 식감 있는 둥근 호박찌개.